정관 수술을 고민하는 남성분들이 많으시죠? 원치 않는 임신을 예방하는 확실한 방법 중 하나지만 수술이라는 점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통증이나 흉터, 회복 기간 같은 부분이 걱정되실 수밖에 없는데요. 그런 분들에게 무도 정관 수술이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무도 정관 수술이란 이름 그대로 칼을 사용하지 않는 정관 수술을 말하죠. 어, 기존의 정관 수술은 어, 음낭의 피부를 절개해서 정관을 꺼낸 후 차단하는 방식인데요. 반면 무도 정관 수술은 특수기구를 통해 어, 피부에 미세한 구멍을 내어 진행하는 방식이에요. 어, 절개 과정이 없다 보니까 출혈이 적고 흉터 걱정도 덜 수 있는데요. 또한 피부를 절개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통증 부담도 줄어들죠. 또한 수술 후 감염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회복 속도도 빨라서 일상생활로 돌아가는데 긴 시간이 소요되지 않아요. 절개가 없기 때문에 상처가 치유되는 과정이 더 빠르고 그만큼 불편함이나 추가적인 관리도 덜 필요하게 되죠. 그래서 최근에는 정관수술을 고민하는 분들 중에서 무도정관수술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요. 수술 자체가 부담스럽거나 어, 흉터나 통증이 걱정되는 분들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.